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요한복음 19장은 예수님의 수난 사건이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은 그 가운데 38절과 39절의 말씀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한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아멘. 오늘 말씀에 두 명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죠. 두 사람은 모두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다 하는 거예요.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다는 것은 당대 유대 사회에서 꽤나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이들의 공통점은 두 사람 모두 예수님의 제자이나 그것을 드러내지 못했다 하는 거예요. 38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39절에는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니고데모를 소개할 때 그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을 굳이 상기시킨 것은 그의 믿음이 드러나지 않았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님의 고소가 진행되었을 때 아마 이 두 사람 그 자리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과정에서 끝까지 그들은 그 어떤 변증도 하지 못한 채 유대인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심에 침묵으로 일관했다는 거죠. 그랬던 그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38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해요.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했다는 거죠. 39절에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왔다. 100리트라, 오늘의 단위로 환산하면 34kg 정도인데 이 정도라면 왕의 장례를 준비하는 정도예요. 니고데모는 누구도 하지 않았던 큰 선물을 주님께 지금 가져온 거죠. 그들이 지금껏 보였던 비겁함, 또 소심함, 주저함, 공포, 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이들이 당당히 예수님의 제자임이 드러난 장면입니다.
언제 이들이 이렇게 바뀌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관찰해 보면 38절에 이런 말씀이 보이죠. 이 일 후에 이들이 이렇게 새롭게 변화되었다는 것이죠. 이 일이 언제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들은 더 이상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숨기지 않았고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당당히 그들은 요청을 했고 또한 왕으로서의 최고의 선물을 그에게 드렸다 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이도록 나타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생각해 보게 되죠. 여러분은 예수님을 숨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드러내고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나타내시게 되는 때는 언제입니까? 십자가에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죠. 십자가에 예수님을 고백하게 될 때에 우리의 삶에도 예수님을 드러내게 되죠. 우리의 믿음이 세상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세상이 두려울 때 있습니다. 사람들의 평가가 더 중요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숨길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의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다시 그 사랑을 또 십자가의 놀라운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감출 수가 없어요. 우리 주님을 우리가 드러내게 된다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더 이상 예수님을 우리의 삶에서 숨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 놀라운 은혜와 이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다시금 돌아봅니다. 우리는 주님을 드러내고 있는가 아니면 숨기고 있는가? 십자가의 놀라운 그 은혜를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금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니고데처럼 더욱더 당당하게, 그리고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삶의 왕으로 최고로 우리가 주님을 나타내고 드러낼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